안녕하세요. 판사의 마음 구독자 여러분. 본 콘텐츠에서는 어떨 때 무죄를 받을 수 있을지 성범죄 전담 재판부 판사 출신으로 제가 노하우를 말씀드리겠습니다. 수사기관에서는 발언의 기회가 많지만 법정에서는 피고인이 직접 말할 기회가 사실은 최후의 진술뿐입니다. 최후 진술 별로 안 중요하다고 생각하시나요? 제가 판사로서 정말 재직 시절 정말 수없이 많은 최후 진술을 들었는데요. 최후 진술이 생각보다 판사 마음을 움직입니다. 제가 유튜브 봤을 때 뭐 길어야 몇 분 미만이어야 된다 뭐 이런 식으로 말씀해 주시는 분들 많더라고요. 저는 그렇게 생각 안 합니다. 최후 진술은요, 판사가 어떤 부분을 중점적으로 판사실에 들어가서 기록을 보게 할지를 이끌어내는 게 가장 중요해요. 판사는 감정에 호소해서 감정적으로 움직였다고 해서 유죄를 할 걸 무죄로 하지 않습니다. 변호사가 법리적인 주장은 하지만요, 이 피고인은 자기가 얼마나 억울한지에 대해서 감정적으로 판사를 설득시키는 역할을 해야 되는데요. 바로 이 역할을 하는 결정적인 순간이 최후 진술입니다. 가끔 최후 진술 때 뭐 북받쳐서 우시는 분들도 계시는데요. 뭐 이게 꼭 나쁘다고 볼 수는 없지만 뭐 피해자를 비난한다든지 뭐 하고자 하는 말이 제대로 전달이 되지 않는 것은 마이너스가 될 때도 있거든요. 변호사와 피고인의 역할은요, 변호사는 법리 주장을 하고 피고인은 자신이 얼마나 억울한지 판사한테 감정적으로 호소하는 역할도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최후의 진술을 서로 역할을 조금 나누어서 준비를 해서요, 이 자기의 무죄에 대한 이 주장을요, 설득력 있게 전달하는 것, 이게 바로 마지막 기회이자 정말 중요한 기회가 최후 진술입니다. 왜냐하면 여러분들 공판조서 어떻게 작성되는지 아시나요? 공판조서는요, 1심에서만 끝나는 게 아니라 2심, 3심, 이 항소, 상고 단계에서도 보게 되는 아주 중요한 조서인데요. 이 공판조서는 판사가 직접 작성을 합니다. 물론 우리 사무관님께서 작성을 하시고 판사가 결재하는 것은 이 실무적인 문제인데요. 결국 이 공판조서에 대한 책임은 판사가 지는데 최후 진술은 이 공판조서에 담깁니다. 따라서 최후 진술 우습게만 보시지 마시고요. 이것은 이 결론, 유무죄의 결정에도 중요한 영향을 미친다는 점을 아시고 최후 진술은 꼭 경험 많은 담당 변호사와 함께 판사의 마음을 어떻게 움직일 수 있는 이 최후 진술을 준비할지를 충분히 고민하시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. 현재 이 영상 보시는 분들은요, 뭐 변호사를 잘못 선임해서 인생의 절체절명의 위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꽤나 있으실 거예요. 많은 사건을 다뤄보고 직접 판결을 해본 사람은요, 이 성범죄 사건을 제대로 안정적으로 핸들링 할 수 있기 때문에 상담이 필요하시면 정말 망설이지 말고 판심, 바로 판심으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 다음번에 제가 판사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는 정말 제대로 된 피고인의 최후진술 준비 요령 알려드리겠습니다. 그 낮은 무죄 확률을 뚫고 무죄 판결을 받았습니다. 오늘도 판사의 마음 판심 법무법인의 영상이 좋으셨다면요, 구독, 좋아요, 댓글, 알림 설정 할 수 있는 거 다 해주세요.